안녕하세요. 보라돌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보라돌이입니다. 책 소개를 하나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소개한 데이비드 아이크 책을 보다가 책 내용 중에 조지 오웰의 소설 1984와 같이 읽으면 좋다라는 내용이 있어가지고 제가 도서관에서 1932년 올더스 헉슬리의 멋진 신세계라는 책입니다. 책 번역대가 나온 지는 오래됐고요. 또 많은 작가분들이 또 번역을 했더라고요. 부끄럽지만은 저는 조지 오웰의 1984를 아직 읽어보지를 못했습니다. 이번에 멋진 신세계라는 책을 보고 모두 같이 읽어볼 생각입니다. 소설책이고요. 지역 도서관에 이미 구비가 되어 있을 겁니다. 저는 책을 소개할 뿐이고 따로 리뷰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리뷰는 책을 읽어보신 분들의 인터넷 검색하면 블로그 같은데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고요. 보시는 분한테 저의 생각을 주입하기 싫어서 그렇습니다. 사람마다 사물을 보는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평가는 각자의 몫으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소개한 데이비드 아이크의 엑스파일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은 지금까지 품절 상태에 있다가 지난 4월 15일에 개정판이 나왔습니다. 저도 검색하다가 우연하게 알게 됐는데 구하기 힘든 책인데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책 표지가 일단 바뀌었네요. 바뀌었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혹시라도 여유가 되시면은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책을 보시고 선택과 판단은 각자의 몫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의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